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젬백스 볼 거고요. 오랜만에 이 호재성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시장 관심을 좀 뜨겁게 받고 있어요. 자, 바로 이 진행성 마비 치료제 미국 FDA 희귀약품 지정을 받았다. 자, 이런 뉴스에 슈팅이 강하게 좀 나와졌는데, 자, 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되면 이 혜택을 굉장히 많이 받게 돼요. 뭐 그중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지만 가장 최고는 역시 시판이 되면 자, 7년 동안 이 시장 독점권이 부여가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남은 이 임상 단계에서부터도 다양한 혜택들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임상 지금 3상을 딱 계획하고 있는 우리 젬백스, 앞으로 조금 더 원활한 이 임상이 계속적으로 진행될 거다. 이런 기대감 정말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고요. 그래서 세계 최초로 이 PSP 치료제 개발이라는 목표에 한 발 더 다가가게 된 그런 이슈로 여러분들 좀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이거 자체로 뭐 연속으로 뭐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그러진 않죠. 우리가 그동안 시장에서 뭐 이런 희귀의약품 지정이라든지 패스트트랙이라든지 뭐 RMAT라든지 혁신치료제 지정이라든지 이런 품목허가, 자, 그 이전 단계에서 수많이 나올 수 있는 이런 많은 이벤트들의 주가가 어떻게 반응을 해왔는지를 봐왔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 정도의 슈팅으로 그쳐버리고 마는 거, 자, 여기에 전혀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자, 제가 우리 이 젬백스 그동안 뭐 파이프라인이라든지 뭐 임상에서 나온 정보라든지 그동안 제가 이 영상에서 이렇게 수차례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결국 우리 젬백스의 핵심은 바로 이렇게 시세를 만드는 사채다 말씀을 좀 드렸죠. 제가 이때부터 3개월 전입니다. 자, 이 주가가 여기에서 지금 그러니까 딱 이 정도 위치에서 움직이고 있을 이 3개월 전부터 25년 정말 가장 주목하셔야 할 종목으로 이 젬백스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말씀을 드렸는데, 25년 1분기 자, 시장에서 가장 많이 상승이 나온 종목이 정치 테마주도 아니고요. 바로 우리 이 젬백스라는 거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건 뭐냐, 제가 이 종목 이때 17,000원 선에서 주가가 살짝 이렇게 꺾여갈 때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하기 직전에서 결국 이 종목 이런 커다란 파동을 자, 이런 식으로 그려내면서 매집을 한 이 세력의 핸들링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큰 파동을 그리면서 매집을 한 이 세력들의 핸들링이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이 자리부터 나올 거고요. 그게 바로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 BW, 자, 이거 관련해가지고 주식으로 이제 전환을 해서 exit 할 때쯤이면 각종 호재들을 뛰어가면서 주가를 정말 말도 안 되게 폭등을 시킬 거다. 제가 영상 그 자막으로 좀 보시면은 좀 빨리 돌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팔아먹을 때쯤 되면은 각종 호재들 이렇게 미친 듯이 띄우면서 주가를 정말 말도 안 되게 폭등시키고 이 전환된 주식을 매도해서 정말 수익을 크게 챙기는 사례들, 자, 이런 시장에서 너무 많이 봤다. 그런 포인트는 뭐냐? 말씀을 드린 대로 자, 이런 식의 폭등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 PSP 임상에 대한 뭐 시험에 대한 결과 보고서부터 이번에 나온 이 FDA 희귀의약품 지정까지 차근차근 나오면서 주가를 들어 올려내고 있고요. 마지막에 정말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이런 미친 거래량이 터지면서 투자 뭐 경고라든지 위험 이런 딱지까지 붙여가면서 급등이 이렇게 크게 터지는, 자, 이런 패턴이 남아있다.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런 시세를 만드는 사채가, 자, 이렇게 만들었던 이 과거의 사례들과 거기서 나온 그 패턴을 우리가 학습을 하고, 자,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이용을 해서 세력의 의도를 알고 좀 따라가서 수익을 크게 챙겨야 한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전 이 금양도 포함을 해가지고요. 이런 시세를 크게 냈던 그 패턴들에 따라서 앞으로 나올 시나리오, 그리고 이 사채 발행가액과 매집된 평단가, 자, 이걸 기준으로 여러분들 목표가와 매수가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앞으로 나올 이 주가 흔들기라든지 찌라시 뉴스에 여러분들 똑같이 흔들리지 마시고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올릴 이 호재, 이게 하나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 세력이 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크게 마지막 그 들어올릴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뭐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이렇게 쫓아다니고 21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정도의 커다란 수익은 챙겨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딱 4페이지로 정리해왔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여기 번호 하나 일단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젬백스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이렇게 딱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과 일정 이런 거 전부 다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거 적어놨고요. 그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그 마지막 크게 터뜨릴 호재를 딱 터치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기간 조정 전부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대신 뭐 저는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때 터뜨릴 이 마지막 호재, 크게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와도 편안하게 보유하시면서 대응하실 수 있다. 그래서 수익 끝까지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자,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어요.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 010-5894-2930번으로 종목명 젬백스 세 글자 다 남겨주셔도 좋은데 그냥 맨 앞에 한 글자 잼이라고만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잼이라고 한 글자만 편하게 간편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좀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딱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지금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라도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지금 이 정도 상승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세력 목표가까지 쫓아가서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확인 방법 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젬백스 아니면 잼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이 파일 전부 다 확인 가능하시니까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자, 이 기간 동안에 제 영상 못 보셔서 자, 이 수익 놓치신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셔서 확실하게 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까지 아시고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정말 하루에도 이 상한가 가는 종목들 쏟아지고 있는데 이 5년마다 오는 대선이 조기에 이렇게 딱 찾아온 만큼 미처 이런 기회에 좀 준비 못 하셨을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런 기회의 장 정말 놓치지 마시라고 선물 하나 딱 준비해 왔거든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